단백질을 먹으라고 했기 때문에 단백질을 먹기 위해 마카롱이를 � s 좀잘 들리는데? 칠까? 이봐다 어떻게 하는 걸까? 그서한는데 그래도 2024년까지 였네 음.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감자전인가? 맛있지? 음. 맛은 있 맛있지. 음. 뭘까? 왜다안나오는요 이렇게 차리 항상 젓가락이 <laughs> 60, 25 116, 어 괜찮은건데? 응 음. 가게도 아, 뭐 일단 찍어놔 이것도 4개나 되고 아 예뻐. 요리 요새 많이 해주니까 내가 마스케해줄게라자냐랑 치킨 요리야

무시만 심 피로한 스타일. 무심 <laughs> <laughs> 약간 진짜 결혼식 피로한 스타일이야. 아 그래? 결혼식 피로한 가 보셨나봐요. 응. <laughs> 신부 죽이 오... <주기> 준비야. <laughs> 다른 말을 바꿨는데 보라. 근데 뭔가 항상 동그랗게 나오지 않아. 굉장히 진짜 패밀리 레스토랑 바이브야. 먹어봐. 아 진짜? 아빠도 땅콩버터 드실래요? 응.

오늘 되게 뭔가 건강식이네. 여기는 고춧가루를 넣어야지 고춧가루. 아니야 싫어. 참기름보다는. 아니야.